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성신여대 하이브리드 교육지원센터에서 현재는 연구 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이혜민이라고 하고요. 아마 몇몇 학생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성신여대 교육학과 졸업을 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신여대 졸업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양대 교육공학과에 대학원 진학을 해서 석사를 마쳤고요. 그 이후에 이제 HRD 컨설턴트로 이제 기업교육 분야에 한 만 8년 정도 종사를 하다가 이제 박사과정 마치고 다시 성신여대로 돌아와서 이제 강의나 연구 같은 것들 하고 있고요. 아마 이제 저한테 인터뷰를 요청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 학교에서 하는 일보다는 HRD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가 궁금하셔서 이제 좀 인터뷰를 요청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에 제가 컨설턴트로 근무를 할 때에는 이제 그 외부 고객사들, 파트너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 가지 뭐 교육 프로그램이나 교육 체계나 역량 체계 같은 것들 개발하는 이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제로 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PM으로서의 역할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질문으로 교수님께서 HRD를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아마 저도 사실은 이제 우리 교육학과 학생들도 대부분 그렇듯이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선생님을 하고 싶었고, 저 같은 경우는 국어 선생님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성신여대 교육학과에 진학을 해서 국어국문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사실은 4학년 때까지 교생 실습을 나가기 전까지는 임용고사를 봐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교생 실습을 하면서 뭐 저 같은 학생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저랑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좀 나랑 잘 맞지 않는다라고 느꼈던 부분은 좀 저는 활동적이고 빨리 변하고 이런 일들에 좀 흥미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배워가는 걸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학교라는 공간은 교과서를 연구를 해서 수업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저의 어떤 성향과는 맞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럼 그때부터 좀 어떤 거를 공부를 해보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당시에 제가 학부생이었을 때 이제 노석준 교수님이 계셨었기 때문에 상담을 하면서 성인 교육이나 이제 HRD 교육공학 쪽 분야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래서 10대 청소년이 아니라 그럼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교육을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에 교육공학과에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교육공학과에 진학을 하고 나서도 여러 가지 이제 세부 전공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제가 관심이 있었던 기업교육 쪽을 전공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HRD 쪽으로 진로를 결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가장 매력적으로 제가 선택을 할 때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이제 제가 갔던 학교의 하나는 <laughs> 문제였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제가 국어 과목을 이제 또 수업을 하다 보니까 남학생들이 대부분 다 숙면을 <laughs> 취하는 거예요.
아, 네.
이게 좀 저한테는 좀 상처였어요. 그때 제가 어렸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어떤 동기가 있는 상태에서 수업을 들어오면 좀 더 열심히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기업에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내가 필요에 의해서 뭐 승진을 위해서건 뭔가 새로운 걸 배우기 위해서건 그런 동기를 가지고 수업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좀 더 제가 보람을 느끼면서 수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쪽 분야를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교수님께서 참여한 프로그램 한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여러분들이 아마 기업 교육, HRD라고 하면 가장 쉽게 생각을 하는 것들이 신입사원 교육, 팀장님들 교육, 임원분들 교육, 승진 교육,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그런 것들도 물론 많이 해요. 주로 하는 것들인데 제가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들어보지 못했던 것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성과관리 교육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기업에서 그런 어떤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는 게 물론 HRD의 가장 큰 목표지만 기업 내에서 어떤 제도나 프로그램이 바뀔 때 그 제도를 전파하는 역할을 하는 것도 교육의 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인원이 R&D, 그러니까 연구원 분들이시고 프로젝트가 단순히 몇 개월에 끝나는 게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그런 회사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기계를 만드셔야 되는 곳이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왜 학기별로 학점을 받으시고 1년 단위로 성적을 받으시잖아요. 기업에서도 보통은 1년 단위로 인사고과를 받아요. 그래서 내가 A인지 B인지 C인지에 따라서 나의 성과급이라든지 승진에 관련된 것들이 결정이 되는데 프로젝트가 3년, 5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1년 단위로 평가를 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 그 회사에서 아예 성과관리 제도나 프로그램을 새롭게 도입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새로운 제도나 프로그램을 어떻게 이제 본인의 팀원, 구성원들한테 적용을 해서 활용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교육을 하는 것들이었고요. 사실 제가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저부터 먼저 그 성과관리 <laughs> 프로그램이 뭔지, 제도가 뭔지를 또 공부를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일반적인 것들 외에도 어떤 기업이 가지고 있는 새로운 제도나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전파하는 일들도 하는 것들이 HRD의 한 가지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조금 특이한 경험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려봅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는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HRD의 업무와 잘 맞을 것 같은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일단 먼저 사람을 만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제 HRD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선생님을 하면 교육부에서 만들어진 교과서, 교과 과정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연구를 하면 되지만 이 HRD 분야에서는 기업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도 너무 다르고 직무마다 그리고 또 직군마다의 성격도 너무 다르고 또 때로는 뭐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또 때로는 남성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이렇게 뭐 너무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 내가 생각하는 학습자, 내가 대상으로 하는 뭐 직군에 맞춰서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그 교과서나 교과 과정은 국가에서 뭐 초등학교 1학년이면 이 정도의 목표를 가져야 된다라고 내려오는데 목표를 설정하는 것부터 해야 되거든요. 근데 기업은 이제 내가 그 기업에서 가장 목표로 하는 거는 당연히 성과를 내는 거고, 그러면 그 목표가 되는 거는 그 기업 내에서 가장 성과를 잘 내는 사람. 그래서 best practice라고 해요. BP라고 부르는데 가장 성과를 잘 내는 사람 또는 사례 같은 것들을 찾아서 그거를 분석을 해서 목표를 만들게 됩니다. 우리의 뭐 구성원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 돼 라는 식의 목표를 만들게 되는데, 그러면 HRD 담당자들은 그 best practice가 되는 사람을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분석하는 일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인터뷰를 해야 되고, 또 교육을 하게 되면 뭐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끝이 아니라 그분들이 뭐 연수원이나 교육장소에 오셨을 때 때로는 그분들의 뭐 불만 사항도 해결해 드려야 되고, 또는 뭐 숙소 같은 것들도 막 어레인지 해드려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좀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첫 번째 생각이고, 또 다음으로는 조금 발표나 우리 성신여대 교육학과 학생들이 굉장히 수업 시간에 <laughs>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항상 발표를 하고. 저도 학교 다닐 때는 발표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졸업을 해보고 나니까 사실 HRD 담당자들이 이제 외부의 강사님들을 모셔서 강의를 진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만 그분들이 뭐 지각을 하신다든지 또는 우리는 지금 용인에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뭐 부산으로 가신다든지 이런 경우들도 생겨요. 그럴 때는 제가 직접 앞에 서서 강의를 시간을 어쨌든 벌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는 뭐 사내 강사라고 해서 요새는 기업 내부에 있는 사람이 강의를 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발표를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마 기업에 들어가시면 나는 뭐 HRD 담당자니까 난 교육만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해야 돼요. 나한테 <laughs> 주어지는 모든 일을 해야 되고 때로는 뭐 예산 업무를 나한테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업무들을 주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들이 적응력이라든지 다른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길게 말씀을 드렸지만 정리를 하자면 다른 사람들 만나는데 어려움이 없고 적극적이고 좀 커뮤니케이션이나 발표 능력이 좋은 사람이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런데 이미 우리 교육학과 교수님이 발표나 토론을 통해서 많이 연습을 시켜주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특별히 고려해야 했을 부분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것들은 아무래도 그 회사, 기업의 특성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2학년 때 이제 뭐 여러 가지 전공 과목들을 들으면서 ADDIE 모형 같은 것들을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서 뭐 저도 그렇고 가장 강조하는 게 분석 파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학습자가 누군지, 그리고 이제 뭐 학습 환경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가르치고자 하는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는 게, 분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프로그램을 각각의 이제 학습자 또는 주제에 맞춰서 만드는 거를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프로그램을 각 학습자의 특성에 맞추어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는 교수님께서 HRD에 종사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보람찬 순간이 있으셨다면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컨설턴트로 외부에서 일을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이제 파트너사로부터 맡아서 하는 입장이었어요. 근데 제가 뭐 중간에 이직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저랑 일하던 이제 파트너사에서 이직을 했음에도 저한테 또 다시 찾아오셔서 뭐 일을 맡겨주셨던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기업하고는 한 5, 6년 정도 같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대부분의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었었는데 사실 일을 하면서 이렇게 신뢰를 얻고 이런 것들이 가장 보람찬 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그래서 좀 드리고 싶었던, 우리 후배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제가 처음 학교에 입학을 해서 이제 교육학개론이라는 수업을 들었을 때, 그때 교수님께서도 성신여대 교육학과를 졸업하신 교수님이셨어요. 근데 저희한테 성신의 뜻을 아냐라고 하시면서 성신이 정성을 다해서 신뢰를 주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사실 저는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았고, 지금도 제가 이력서를 쓸 때 자기소개서 첫 번째에 저는 그게 저의 삶의 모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게 저도 한 그 파트너사에 굉장히 정성을 다해서 어떤 업무를 했을 때 저한테 신뢰를 줬었고 그런 것들이 오랜 파트너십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HRD 컨설턴트를 그만두고 이제 학교 쪽으로 적을 옮겼음에도 아직까지도 이제 연락을 주고 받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후배 여러분들한테 좀 언제나 그렇게 정성을 다 하다 보면 누군가가 저를 믿어주고 그런 것들이 좋은 인연으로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으로 HRD에 종사하기를 꿈꾸고 있는 재학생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HRD라는 분야는 굉장히 넓고 여러분들이 많은 가능성을 찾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HRD에서도 뭐 오프라인, 저는 주로 오프라인 교육을 많이 개발했지만 온라인 교육, 이러닝을 개발을 하는 것도 HRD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개인의 성향에 맞춰서 다양한 분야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HRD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한테 뭔가 부정적인 피드백을 줄 일이 잘 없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기업을 딱 보면 HRD와 HRM이 있죠. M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인사, 채용 분야인데 사실 인사 채용은 여러분들이 어떤 상대방을 평가하고 인사고과를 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평가나 안 좋은 평가를 줘야 될 때도 많아요. 근데 HRD는 이분들이 회사에서 본인의 역량을 개발하시고 더 좋은 곳으로 승진하시고 더 잘 되시기를 바라는 그런 부서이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분들의 어떤 가능성을 찾는 피드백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점들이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 그런 어떤 분야에 계신 분들을 만나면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에 알지 못하는 굉장히 좋은 기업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기업은 어딘지, 내가 일하고 싶은 분야는 어딘지도 좀 탐색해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굉장히 트렌디한 분야이기 때문에 사실 뭔가 새로운 것이 교육 분야에 들어오면 일단은 기업 HRD에 가장 먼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그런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싶다, 나는 트렌디한 게 좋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에서 니즈가 굉장히 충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ATD라고 하는 HRD에서 가장 큰 어떤 학회, 컨퍼런스라고 하죠. 그게 매년 미국에서 열리는데 거기에는 기조 강연자로 오바마 전 대통령이나 뭐 오프라 윈프리 같은 사람들도 옵니다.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기업이나 또는 뭐 컨설턴트로서 HRD 쪽에서 일을 하다 보면 그런 곳에 갈 기회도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흥미를 가지고 많이 도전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